안녕하세요.
와우. 네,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밴쿠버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아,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여왕, 여왕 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메인 보컬 늑대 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카리스마 토끼 리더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강아지 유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사랑둥이 막내 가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판다 다미입니다.
<laughs> 네, 세계는 하나 에스디지 콘서트에 저희 드림캐쳐가 참여하게 되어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무대에 저희 드림캐쳐 불러줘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방금 들으신 곡은 어, 이제 가을이잖아요.
그렇죠.
네. 딱 가을에 듣기 좋은 그 저희 드림캐쳐의 신곡 데자부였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어, 아련한 카리스마를 느끼실 수 있는 곡인데요. 저희가 또 컴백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네 <laughs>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께 저희 데자부 들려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맞아요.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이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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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그러면 다음 곡으로 저희 드림캐쳐의 유앤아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림캐쳐의 무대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세계인의 약속, 에스디지의 의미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여러분들 즐겁게